네.
아, 너무 아쉽고 저희가 이렇게 앵콜곡까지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 오늘 공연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괜찮았나요? 이 층도 괜찮았나요? 아, 삼 층도 괜찮았나요? 아, 삼 층은 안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진짜 많이 오셨네요. 정말 감사하고요. 아, 정말 이렇게 일찍부터 낮에 저희 낮공 그레이트 콘서트에 아, 첫 포문을 연 낮공에 이렇게 또 많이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어, 그리고 오늘 정말 저희 라포엠, falling in 라포엠 콘서트에서 저 무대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도 쉬지 않고 연주해주신 우리 오케스트라와 지휘자 선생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밴드, 밴드 최고! 오케스트라. 네. 아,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 우리 오늘 공연 이제 함께 했는데 세종문화회관에서 데뷔하자마자 바로, 어, 이제 막공을 해버린 저희 라포엠의 우리 멤버들 오늘 어땠나요? 우리 민성 씨?
네.
네.
어, 중간에 굉장히 떨리는 시간이 한 번 있었지만 잘 이겨내고 마지막까지 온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아, 라포, 라포엠의 이런 공연들은 더더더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네.
네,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어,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혹시 또 모르셨을 거예요. 이렇게 흔들고 있는 게 저희 라포엠의 <laughs> 응원봉인데요. 어, 저희들이 길을 잃고 힘들게 우왕좌왕하면 저희가 응원해주시는 그 불빛을 따라서 저희는 열심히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그 자리에서 저희를 사랑해주세요.
네. 어, 오늘 이렇게 용기 내주셔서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또 방역수칙도 잘 지켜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 이제 또 라포엠으로서 계속 이제 보여드릴 모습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기대해 주시고 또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같은 마음이고요. 아, 오늘 정말 너무 감사하고 와주셔서 저희 음악 박수 많이 쳐주시고 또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더 열심히 하는 라포엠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아직 저희가 그래서 좀 아쉬워서 오늘 또 뭔가 사진을 한번 여러분들과 찍고 싶어서 같이 사진을 한번 찍도록 합시다. 괜찮으시죠? 네, 괜찮죠? 네. 저희가 좀 내려갈까요, 여기로? 피트 밑으로? 알겠습니다. 네네.
어, 네네. 삼 주까지. 가까이서 보니까 잘생겼죠? 저희가 앉아야 되나요? 좀 보이려면? 앉을까요? 오케이, 오케이. 자, 같이 찍는 거예요. 삼 층까지 다 나와요. 하나, 둘, 셋 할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막 찍어주세요. 됐어요? 감사합니다. 한 번만 앞으로 살짝 한 번만. 마지막에. 소리는 함성은 안 돼요. 함성은 안 돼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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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조심히. 네. 자, 이렇게 사진 촬영까지 했고요. 이제 <laughs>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정말 마지막까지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추억 만들고 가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 곡으로 저희 Time to say goodbye를 들려드리고 저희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후에 또 이어지는 저녁에 우리 라비던스 공연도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Quando sono solo sogno all'orizzonte manca le parole. Sì, lo so che non c'è luce una stanza quando il manca il sole. Se non ci sei tu con me, con me.
Le finestre mostra tutti il mio cuore che hai acceso, chiudi tetrone la luce che hai incontrato per strada.
Time to say goodbye, paesi che non ho mai veduto e vissuto con te, adesso sì li vivrò con te.
Partirò su navi per mari che io lo so, non esistono più. It's time to say goodbye.
Quando sei lontana sogno l'orizzonte e mancan le parole. E io sì lo so che sei con me, con me. Tu mia luna, tu sei qui con me. Mio sole, tu sei qui con me, con me, con me, con me. Time to say goodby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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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케스트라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